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막 결혼한 삼십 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오는 시댁 이야기는 다 지어낸 이야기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일이 저한테 일어나서 어처구니가 없어서 생각하면 헛웃음이 나옵니다. 남편과 저는 직장 동료의 소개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부터 연애하는 삼 년 동안 저에게 화 한 번 안 내며 열렬히 구애했던 남편을 보면서 이런 사람이라면 결혼해도 괜찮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혼 준비하는 과정이나 상견례하면서도 양가의 의견이 잘 맞아서 결혼식까지도 아무 이상 없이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남들처럼 평범한 신혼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남편과 저는 맞벌이라 퇴근하고 집에 오면 일곱 시가 넘어서 집에서 뭘 해먹기가 좀 힘들어요. 상대적으로 가까운 시어머니께서 일부러 저희 출근하신 틈에 반찬을 꾸준히 채워주세요. 저희 집에 술이나 설치 받아야 하거나 대형화물 올 때도 어머니가 저희 집에 와서 받아주셔서 항상 감사하며 사이좋게 지내고 있어요. 시아버지도 아직 직장에 다니고 계셔서 저희가 용돈을 크게 드려야 하거나 그런 상황도 아니고 되려 요즘 젊은이들 먹고 살기 힘들다고 가끔 반찬이랑 용돈도 주시고 가세요. 남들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항상 시댁욕을 올리면 분명히 지어낸 글일 거라고만 생각했습니다. 죄송해서 반찬 떨어졌다는 얘기도 못하고 있는데 오랜 시간 주부 경력으로 다져진 감이 있으신지 떨어지면 기가 막힌 타이밍에 오셔서 채워주시고 정말 저희 친정엄마보다 저를 더 챙겨주세요. 그렇게 시댁이랑은 아무런 마찰 없이 정말로 잘 지내고 있었어요. 제가 먼저 남편한테 주말에 시댁 놀러가자고 할 정도였으니까요. 하지만 시누이가 왔다 가고 나서부터 사이가 예전 같지는 않아요. 지금은 시부모님께서 저를 조금 불편해하시는 것 같아요. 시누이는 결혼해서 미국에서 살고 있어요. 코로나 터지기 전에는 그래도 일 년에 한 번씩 왔다고 하는데 코로나 터지면서 항공기 값이 많이 비싸져서 못 오고 눈치만 보다가 저희 결혼식에도 못 왔습니다. 시누이가 얼마 전에 한국으로 들어왔어요. 처음에는 인사할 겸해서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반찬 주러 일부러 주말에 오셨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시누이랑 사이좋게 인사하고 밥 먹고 차 마시고 했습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아무 문제 없어 보였거든요. 그 후로도 한국에 있는 동안 딱히 하는 일이 없었던 시누이는 시어머니를 대신해서 저희 집에 반찬을 가져다 주러 몇 번 왔었습니다. 그런 시누이가 고마워서 비싼 건 아니지만 이것저것 선물해줬었어요. 그렇게 시누이가 한국 들어오고 나서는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오시는 일은 없었습니다. 퇴근하고 시어머니가 해주신 반찬들이랑 맛있게 식사하고 간식으로 제가 아껴 먹는 초콜릿을 먹으려고 하는데 이상할 만큼 많이 줄어들었더라고요.
남편이랑 결혼하고 나서 하루에 두 개씩 거의 매일 먹는 거라 정확하게 양을 체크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훅 줄어들어서 당황했습니다. 남편은 헬스하느라 초콜릿 같은 거 거들떠도 안 보거든요. 저는 그냥 단순히 너무 오랫동안 먹어서 내가 수량 파악 제대로 못한 건가 하고 또 주문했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저녁에 친구들 만날 일이 있어서 오랜만에 아끼던 명품 가방을 들고 나가려고 아침에 급하게 찾기 시작하는데 안 보이더라고요. 남편도 같이 합세해서 찾아줬는데 결국 출근 시간이 임박해서 못 찾았습니다. 항상 놓는 자리에 놓고 가방이 작은 것도 아니어서 안 보일 리가 없어서 하루 종일 너무 찝찝하더라고요. 결혼 선물이라고 친정엄마가 사준 거라 제가 정말 아끼는 가방입니다. 그렇게 집에 들어와서도 남편하고 온 집을 이잡듯이 뒤졌는데도 결국 가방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도둑이 들었으면 흔적이라도 있었을 텐데 아무런 침입의 흔적도 없고 훔쳐갈 거였으면 노트북이랑 태블릿 같은 비싸고 작은 전자기기를 안 가져갈 리가 없을 텐데라고 생각하며 진짜 제가 부주의해서 잃어버린 줄 알고 너무 속상했습니다. 그렇게 며칠 우울해하며 지내고 있었는데 남편이 제가 좋아하는 호텔 베이커리에서 케이크를 사왔더라고요. 제가 너무 우울해하니까 자기도 같이 기분이 안 좋아지는 것 같다고요. 그래도 내가 시집은 잘 왔구나 생각하면서 남편이랑 케이크 잘라 먹으면서 기분을 좀 풀었습니다. 비싼 케이크라 저희도 일 년에 한두 번 밖에 안 사 먹거든요. 아껴 먹으려고 남은 케이크는 소분 포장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저녁 집에 와서 보니 시어머니나 시누이가 오셨다 가셨는지 반찬이 또 생겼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케이크 확실하게 없어졌습니다. 남편에게 이야기했습니다. 혹시 그동안 시누이가 가져간 거 아닐까 하고요. 그랬더니 매형이 미국에서 사업하는데 뭐가 아쉬워서 한국까지 와서 남의 물건에 손을 대겠냐며 아닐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까짓 케이크 하나 때문에 시댁에 전화해서 누가 먹었냐고 찾는 것도 좀 웃기고요. 그렇게 결정적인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제가 신혼여행 갈 때 산 위스키가 하나 있었습니다. 평소 위스키를 좋아는 하지만 잘 먹지는 못했던 터라 몇 달이 지났지만 안 뜯고 그냥 티비 옆에 덩그러니 놨었는데 그게 없어졌더라고요. 저희 집 하얀 벽지인데 검은색 티비 다이 위에 있던 주황색 박스가 사라졌으니 이건 남편도 바로 알아차렸고요. 남편이 이렇게 흔적도 없이 들어올 사람이 시어머니랑 시누이 말고 누가 있냐며 자기가 연락해보겠다고 하는 거 제가 말렸습니다. 지금 시어머니가 우리한테 얼마나 잘해주시는데 우리가 함부로 시어머니를 의심하냐고 그러면 안 되는 거라고요. 정말 다른 사람이 아무도 모르게 저희 집 도어락 비밀번호를 알아낸 걸 수도 있으니까요. 남편하고 상의 끝에 집안 곳곳에 씨씨티비를 몰래 설치했습니다. 티 안 나게 구석구석 설치해놓고 매일매일 체크하고 있었습니다. 막상 또 설치하고 나니까 한동안 아무 문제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이게 무슨 일인가 했습니다. 그렇게 그 다음 주 주말이 되었습니다.
집에서는 항상 노트북을 많이 쓰고 태블릿은 거의 주말에 침대에 누워서 민기적거릴 때나 쓰는 거라 모르고 있었는데 침대 옆 사이드 테이블에 항상 있던 태블릿이 사라졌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확실하다 싶어서 부지런히 영상을 돌려보았습니다. 범인은 시누이였습니다. 도저히 납득이 가지 않더라고요. 아주버님이 사업하신다고 했는데 그럼 분명히 우리보다 살림살이도 낫지 않나 싶은데 왜 우리 걸. 그렇게 남편하고 한참을 고민하다가 시댁에 방문드렸습니다. 시누이는 다음 주에 다시 미국으로 돌아간다고 친구들 만나러 나갔더군요. 저는 시부모님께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시어머니는 연신 어머어머를 외치시고 시아버지는 한숨을 푹 쉬시더라고요. 그리고는 곧바로 시누이에게 전화해서 당장 들어오라고 호통을 치셨습니다. 시누이는 무슨 일이냐며 아무것도 모른다는 눈빛으로 귀가했는데 제 가방을 들고 계시더라고요. 남편도 그 가방을 알아봤기에 그거 제 거라고 얘기했더니 시누이가 무슨 소리냐고 자기 거라고 잡아떼더라고요. 하지만 제 거는 구매 당시에 무료로 각인을 해준다고 해서 제가 제 이름 각인을 해두었거든요. 그래서 잠깐만 보자고 했습니다. 역시나 각인이 정확하게 남아있는 제 가방이더라고요. 그제서야 친구들 만나야 해서 잠깐 쓰고 돌려주려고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 가져간 위스키랑 태블릿은 어딨냐고 물어봤는데 무슨 얘기냐고 또 잡아떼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시누이 방으로 돌진하셔서 위스키는 찾아주셨고 저보고 들어와서 태블릿 찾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제서야 시누이가 방으로 들어와서 스스로 꺼내고요. 시아버지는 소파에 앉아서 자기가 도둑년을 키웠다면서 한숨을 내뱉으며 망연자실하게 계시고 시어머니는 시누이 등짝을 후려갈기시면서 저한테 뭐 더 없어진 거 없냐고 하시는데 케이크랑 초콜릿 이런 거는 뭐 나눠 먹을 수 있는 거니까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남편이 다 얘기해버렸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별다른 처벌은 원하지 않는다고 저희 물건만 찾아서 집으로 향했습니다. 주변에서 실제로 가정형편이 멀쩡한 사람들도 단순 도벽 때문에 물건을 훔친다는 얘기를 들은 적도 있고 요새는 워낙 다양한 정신과 질환들이 있다 보니 그럴 수 있다 하고 그러려니 했습니다. 그날 저녁 시아버지께서 갑자기 저희 집에 방문하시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일인가 했더니 시누이 데리고 오셨더라고요. 시누이가 어쨌든 가족이라 좋든 싫든 언젠가는 또 봐야 하는데 이렇게 끝내서야 되겠냐면서요. 그리고 시아버지가 시누이 째려보시니까 시누이가 저한테 정말 미안하다고 용서해달라고 무릎 꿇고 싹싹 빌더라고요. 나이 많은 손윗사람이 그러니 불편해서 괜찮다고 하면서 시누이를 일으켰습니다. 시아버지는 시누이에게 나가 있으라고 하고 저애가 봉투 하나를 건네셨습니다. 가방 친정엄마가 선물해주신 소중한 거라고 들었는데 미안하다며 마음이라도 달래라고 하시면서 백만 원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니라고 그동안 시어머니가 저희 챙겨주신 게 얼만데 고작 이런 걸로 돈을 받냐고 정말 괜찮다고 했는데 시아버지께서 그래야 자기가 제 얼굴 덜 불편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불가피하게 받긴 했지만 그 돈으로 시누이 떠나고 시부모님 모시고 외식했습니다. 시어머니도 그때 이후로는 주말에 저희 있을 때만 음식 가져다 주시더라고요. 주말에 일정 있으실 텐데 괜히 저희가 더 죄송하더라고요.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재밌는 이야기 준비하겠습니다.